예배 준비 다 되셨으면 우리 이천이십사 년 사월 이십일일 주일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시겠습니다.
예수님은 누구신가? 우는 자의 위로와 없는 자의 풍성이며 천한 자의 높음과 잡힌 자의 놓임 되고 우리 기쁨 되시네. 예수님은 누구신가? 약한 자의 강함과 눈먼 자의 빛이시며 병든 자의 고침과 죽은 자의 부활되고 우리 생명 되시네. 예수님은 누구신가? 추한 자의 정함과 죽을 자의 생명이며 죄인들의 중보와 멸망자의 구원되고 우리 평화 되시네. 예수님은 누구신가? 온 교회의 머리와 만국인의 구주시며 모든 왕의 왕이요 심판하실 주님 되고 우리 영광 되시네.
할렐루야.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예배에 은혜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는 본질상 어둠이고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는데 정말로 하나님께서 아들을 아낌없이 내어주신 덕에 우리가 살았고 또 이 은혜와 이 복을 힘입고 나아가며 오늘도 이렇게 나왔사옵나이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이 오로지 하나님의 뜻으로 하나님의 이름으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와 성령의 충만함으로 하나님의 영광만이 가득한 아, 이 시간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내 명예를 걸고 저들을 만들었다고 말씀하셨고 또 저와 또 저를 만드셨습니다. 우리 모두가 그 이름의 영광을 돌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 사람 한 사람 정말로 저 같은 죄인의 괴수 같은 자부터 우리 모두 한 사람 한 사람 주께서 붙들어 주셔서 예배에 합당한 믿음의 예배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렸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안녕하세요. 아유, 오늘은 <laughs> 아, 아, 아유, 아, 아, 평소보다 인사의 시간이 굉장히 긴 거 아시죠, 오늘? <laughs> 아유, 우리 아, 우리 소리제이 보고 싶었던 우리 소리제이, 우리 시연이, 우리 태호, 그 다음에 우리 유집사님, 우리 김원조 집사님, 그 다음에 우리 아유 하집사님, <laughs> 하집사님, <laughs> 그 다음에 우리 김상원 집사님. <laughs> 아이고 너무너무 보고 싶었는데 아, 반갑습니다. 애들이 이렇게 오니까 막 제가 너무너무 설레네요. <laughs> 우리 다들 그러시죠? 그죠? 아유, 소라 빠마했다? 아주 잘 어울리는데? 어, 소리가 어 그랬더니 뒤에서 집사님 펑 한번 해주시지. <laughs> 이렇게 기가 막힌 타이밍. <laughs> 아유, 어유 우리 소리가 키도 엄청 크고 이 얼굴도 약간 이제 중학년이 확실히 되었어요. 달라졌네. 소라 오고 싶었지? 오고 싶었지 않아? 어, 아나, 아나에 응한 거는 이거 <laughs> 어, 아까 제이는 어, 어, 선생님 보고 반갑다고. <laughs> 아유, 우리도 너무 보고 싶었어. 엄마 아빠도 그렇고. 응. 아유, 감사하네. 자, 사월 이제 한 주를 남겨놓고 또 이렇게 볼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해요. 어, 오늘은 어, 어, 찬양을 조금 있다가 뚝딱뚝딱 할 건데 오늘은 조금 바꿨어 얘들아. 그래서 이 절을 할 때는 혹시 미리 한번 양해를 구합니다. 우리 소리 나와줄 수 있을까? 그 다음에 우리 제이 나와줄 수 있을까? 우리 시연이 한번 좀 나와줄 수 있을까? 모르겠네. 미리 한번 부탁드리며 <laughs> 나올 수 있을까요? 어, 다시 한번 찬양하면서 부탁드려 볼게요. 자, 우리 찬양 시작하겠습니다.
내 하나님은 크고 힘있고 능 있어 못할 일 전혀 없네. 내 하나님은 크고 힘있고 능 있어 못할 일 전혀 없네. 저 산들도 주의 것, 주의 것, 별들도 주의 솜씨.
꼴짝도 와,
내 하나님은 크고 힘있고 능 있어 못할 일 전혀 없네.
우리 한 번 더 하시겠습니다.
내 하나님은 크고 힘있고 능 있어 못할 일 전혀 없네. 내 하나님은 크고 힘있고 능 있어 못할 일 전혀 없네. 저 산들도 주의 것, 골짜기도 주의 것, 별들도 주의 솜씨.
우와!
내 하나님은 크고 힘있고 능 있어 못할 일 전혀 없네.
아멘이죠? 그죠? 이렇게 <laughs> 놀라셔야 돼요. <laughs> 자, 이 뚝딱뚝딱은 이번 주도 하고 다다음 주도 할 거라서 오늘은 찬양을 부르는 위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 일 절 먼저 하실게요.
뚝딱뚝딱 뚝딱뚝딱 노아 할아버지 배를 만들죠. 뚝딱뚝딱 뚝딱뚝딱 노아 할아버지 배를 다 만들었죠.
야 들어가라.
사자야 들어가라.
어흥 들어가고, 강아지야 들어가라.
들어가고 강아지야 들어가라.
멍멍 들어가고, 고양이야 들어가라.
들어가고 들어가라.
야옹
들어가고 암수 한 쌍 방주 안에 들어갔다네.
여기가 이제 일 절이고요. 이 절을 한번 하는데요. 자, 우리 친구들 나와줄 수 있나요? 소라 오랜만에 한번 서볼까요? 자, 화면으로 보시는 분도 있습니까? 오! 자, 소리 혹시 시연이 되나요? 제이 되나요? 왜냐하면 너네가 해줄 게 있어서 그래. 어. 자, 소리. 어, 형이 있으면 우리 시연이도 나오고 우리 제이도 나올 것 같아. 아우, 처음에 우리 소리가 엄청 해줬는데 예수님은 누구신가부터, 그지? 그립다. 그지? 그립다. 이렇게 커졌어요. 어, 이게 나을 것 같아? 뚝딱 뚝딱. 어, 우리 이 절을 한번 해볼 건데, 어, 혹시 제이 못 나오나요? 우리 시연이 나오나요? 아, 와. 이야. 둘이 동갑이죠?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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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시연이. <laughs> 어, 자, 소리가, 어, 저기, 우리 이런 거 오랜만에 보죠? 서로 <laughs> 이렇게, 어, 자, 제이가 중간으로 서, 어, 그렇게 있을까? 그, 그게 균형이 잘 맞다, 그지? 자, 그러면, 자, 손 잡고 차려. 아, 손 잡고 차려 못하지? <laughs> 손 내리고, 자, 다 같이 배꼽 인사 한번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어, 여기 잠깐만 서 있어봐. 서 있어봐. 우리 시연아 들어가라. 그럼 시연이가 손 들고 아멘 하는 거야. 알았지? 손 드는 거야. 아멘 들어가고, 제이야 들어가라. 아멘 들어가고, 소리야 들어가라. 아멘 들어가는 거예요. 알았죠? 자, 이 절 해보겠습니다. 아, 그걸 안 했군요. 그냥 이 절 갈게요. <laughs> 주룩주룩.
주룩주룩 주룩주룩 사십 주야 쉬지 않고 비왔죠. 주룩주룩 주룩주룩 모든 세상 물속에 잠겨버렸죠. 잠기고 잠기고 논들도 잠기고 잠기고 사람들도 잠기고 다 잠기고 방주 안에 들어가면 구원을 얻네.
잉잉 다 엉엉 다 살려줘요. 이번엔 누가 들어갈게? 자, 잠시만요. 자, 이번에는 자, 시연이가 들어가야 돼. 알았지? 다 같이 시, 시연아 들어가라. 제이, 잠깐만요. 제이야 들어가라. 소리야 들어가라 할 때 아멘 손 드는 거 알았지? 자, 선생님 시연이부터 해줄게. 자, 시작. 시연아 들어가라. 아멘 들어가고, 제이야 들어가라. 아멘 들어가고, 소리야 들어가라. 아멘 들어가고, 방주 안에 들어가면 구원을 얻네. 우와, 잘했어. 자, 인사하고 들어갈게요. 차렷. 제야, 등 떼고. 차렷. 아, 제이. <laughs> 자, 제이야. 자, 차렷. 인사. 아이고, 반가웠고 잘했습니다. 아우. 어. 애들은요, 이렇게 자충우돌 해야 재밌어요. <laughs> 뭔가 어, 우리 결이도 한번 나와야 되는데, 결이. 자, 우리 결이 이번에 한 번만 더 할게요. 우리 결이 나와야 되고요. 어, 그 다음에 우리 하원이 나와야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우리 어, 태호도 나와야 되는데. <laughs> 우리 찬양 시간 너무 길어지나? <laughs> 우리 하원이, 우리 결이 한번 나올 수 있을까요? 결이. 후. 아이고, 선생님 손이 차가워가지고. 자, 우리 결이. 그 다음에 또 한 사람, 우리 태호 하면 좋지만 태호가 자는 것 같으니까. 자, 자, 우리 솔리나 한번 나와줄 수 있나? 어, 하원이 좀 잡아줘. 응, 응. <laughs> 어이, 어이, 우리 솔리나, 그렇지. 하원아, 언니 손 잡아봐. 우리 결이가 나오나요? 결이가 안 나오나요? 안 나오나요? 우리 결이는 그럼 이름만 한번 불러볼게요. 거기서 결이 아멘 들어가고 합시다. 자, 주룩주룩. 주룩주룩.
주룩주룩 주룩주룩 사십 주야 쉬지 않고 비왔죠. 주룩주룩 주룩주룩 모든 세상 물속에 잠겨버렸죠.
집들도 잠기고 잉잉 다 잠기고
돈들도 잠기고 다 잠기고 사람들도 잠기고
엉엉 살려줘요 다 잠기고
방주 안에 들어가면 구원을 얻네.
우리 결이 결이야 들어가라. 아멘. 들어가고 하오나 들어가라. 아멘. 아우, 솔리나 들어가라.
들어가고
아멘. 들어가고 방주 안에
들어가면 구원을 얻네.
아, 너무 잘했어. 아유, 너무 잘했어. 차렷 인사. 차렷 인사. 아유, 감사해요. <laughs> 오늘은 애들이 와서 너무 반가워서 즉석에서 한번 좀 바꿔봤습니다. <laughs> 너무 고마워 얘들아. 꼭 우리 구원의 방주 안에 들어가자. 예수님, 예수님의 방주 안으로 우리는 들어. 어? 뭐 뭐래 뭐래요? 아, 수련회. 수련회 있는 거 다 알아요. 아, 유월에 수련회 있는 거 다 알아요? 이야, 아이고, 다 알고 있구나. <laughs> 네. 갑자기 선생님 머리가 하얘졌잖아. <laughs> 자, 음. 그래서 우리가 저번 주에 뭘 했었냐면, 오, 아담에게 아들이 두 명이 있었는데 카인하고 아벨이 있었잖아, 그지? 그랬는데 어휴, 카인이 아벨이 데리고 올 걸 안 가지고 왔네. 카인이 아벨을 죽이는 살인사건이 일어났어요. 그래서 가인이 쫓겨나요, 그 가정으로부터. 근데 아벨도 잃고 가인도 잃었어요, 아담과 하와는. 자, 그런데 아담이 백삼십 세가 되었는데, 아, 아담을 얘기하기 전에, 그래서 가인이 나 쫓겨나가지고 말이야, 어, 다시는 땅이 너한테 열매를, 그러니까 네가 수고한 대로 주지 못해. 너는 땅에서 어떤 것도 얻을 수가 없어. 그랬는데, 그래서 너는 방황하는 자, 유리하는 사람이 될 거야 라고 말씀하셨어. 그랬더니 가인이 벌이 너무 무거워요. 그리고 저를 만나는 자가 저를 죽이면 어떡해요? 아니야, 아니야. 표를 줄게. 너를 만나는 자 어느 누구도 너를 해칠 수는 없어. 어쨌든 그래서 가인이 부모를 떠나 저기 옆에 에덴 동쪽 놋이라는 곳에 가가지고 말이야, 아, 부인을 만나고 자식을 낳았는데, 가인은 영이 있는 사람이지만 부인은 지금 영이 없는 사람이지. 영이 있는 사람은 아담과 하와와 가인과 아벨뿐이었잖아. 그치? 자, 근데 영이 없는 사람하고 어, 가정을 이루어서 자식을 낳았는데 그 사람은 영이 있을까 없을까?
영이 없어요. 없어요. 이제 그런 사람들, 원래도 영이 없는 사람들이 파다했고, 그런데 또 이렇게 영이 있는 사람이 영이 없는 사람과 만나서 또 영이 없는 사람들이 나오는 그 상황이에요. 자, 그런데 아담과 하와는 이제 자식 둘을 다 잃었잖니? 그래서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에게 아담이 백삼십 살이 되던 해에 새로운 아들을 주셔. 누구냐면 셋째인데 이름이 뭘까? 셋을 주셔. 셋을 주셔. <laughs> 아, 아벨이가 왔었구나. <laughs> 아벨이가 왔었어. 어. 그런 편견을 가지면 안 돼. <laughs> 머리가 길다고 무조건 여자가 아니야. 선생님 학생 중에 이만큼 길은 남자애가 있어. 어. 자, 그래서 셋이 이제 태어나게 돼요. 자, 그리고 셋 아래로 에노스부터 해가지고 쫙쫙쫙쫙 이제 자손들이 나오기 시작하는데, 이 시대의 사람들은 굉장히 오래 살았어. 어느 정도 살았을까? 음, 구백, 구백, <laughs> 어? 백 살. 아니, 진짜 라온이 형아가 얘기한 것처럼 라온이 성경 많이 보거든. 그래서 구백 살 넘게 거의 천 살에 가깝도록, 제일 오래 산 사람이 구백육십구 세니까 구백 세가 넘도록 사는 거야. 세상에. 우리가 지금 길어도 백이십 세인데 말이야. 그때는 구백 살이 넘게 살았어. 어, 자, 그러면서 아담이 이제 셋을 시작으로 해가지고 자손들을, 자녀를 팔백 년 동안 <laughs> 팔백 년 동안 자녀를 또 낳기를 시작해요. 왜 그래야 됐을까? 왜 이때 사람들이 이렇게 오래 살아야 했을까? 아무래도 영이 있는 사람을 빨리 많이 생산을 해야 되겠지. 자, 그래서 아들 셋도 그 중에 또 한 사람과 또 가정을 이루어야 되잖니? 계속. 어, 자, 그래서 빨리 영이 있는 사람들을 많이 만들어내야 되니까 많은 수명이 필요했을, 긴 수명이 필요했을 거란 말이지. 자, 그래서 점점 점점 아담의 자손들이 이렇게 나와요. 자, 그래서 자, 그런데 그런데 세상이 이제 와, 그런데 지금 이제 영이 있는 사람과 영이 없는 사람이 막 섞여 살잖아. 야, 그러고 하나님께서 가만히 이렇게 지켜주시 보시는데 말이야, 사람이 악하기가 악하기가 이루 말을 할 수가 없는 거야. 자, 그래서 오늘은 영상 하나만 봐야 될 것 같아. 이어서는 선생님이 다다음 주에 할 거거든요. 오늘 영상 하나 볼게요. 자, 이제 아직은, 자, 잠깐만, 아직 시작은 말고요. 이 영상은요, 비비씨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영상을 틀면 음, 걸려서, 자, 분명하게 출처는 비비씨 거고 케이비에스 원에서 다큐로 방영이 됐던 것을 어, 선생님이 예전에 이거 우리 일월 달에 방영을 했는데 일월 달에 보면서 저거 나중에 꼭, 어, 써야 되겠다 생각을 했던 거야. 미리 생각을 했던 건데 우리가 함부로 쓸 수는 없어요. 그리고 우리 어떤, 어, 자료를 갖다 쓸 때 반드시 출처를 밝혀야 해요. 자, 그래서 비비씨 출처고요. 케이비에스 출처입니다. 자, 그런데 이거는 뭐냐면 가시수련이라는 식물이에요. 한번 볼게요. 가시수련이 자, 이제 밑바닥에 뿌리를 내리고 이렇게 이제 줄기를 올리고요. 자, 그런데
It's well armed.
굉장히 무장이 돼 있다고 얘기를 해요. 이게 가시예요. 자, 지금 이제 이렇게 자, 물 위로 올라왔어요. 수련은 물 위에 떠서 살아요. 자, 물 위로 올라왔어요.
It clears space for itself
아, 빙빙 돌면서 내가 여기다가 살 곳인가 아닌가를 지금 막 뱅뱅뱅뱅 곤봉처럼 이렇게 돌리면서 탐색을 해요.
by wielding one of its buds like a club.
탐색을 해. 아, 여기 내가 펴도 될 곳인가 그러면서 자, 그렇게 탐색이 이제 끝나고 나면 자리를 잡기를 시작해요.
And now it dominates the surface.
쫙 벌려요. 지금 보면 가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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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여기 음,
This is a leaf of the giant water lily.
굉장히 이제 이파리가 처음부터 작지는 않은데 이렇게 펴져요. 여기 위에 하운이 올라갈 수 있어요. 하랑이도 올라갈 수 있어요.
It expands by over twenty centimeters a day and eventually measures more than two meters across.
근데 얼마나 잘 자라는지 하루에 이십 센티미터가 자라서 아, 야, 큰 쟁반 같이 하루에 이십 센티미터가 자라고 최대 이 미터까지 자라.
As each one reaches the surface and expands, more and more light is taken from those plants that are trying to grow beneath.
이게 이 미터까지 자라. 잠깐만, 응. 좀 전에 봤지? 자, 이제 잠깐만 멈춰 볼까요? 이런 애가 저기 위에 물 표면에 이 미터짜리가 이렇게 있는 거야. 자, 그래서 자, 이제 그 이 미터짜리가 그렇게 있으면 야, 여기 밑에가 어두워져. 자, 그럼 보세요. 게다가
Trying to grow beneath.
빛을 받지 못해, 밑에는. 게다가
Competitors are pushed aside.
다른 식물들이 자라려고 해도 어우, 날카롭지.
야, 얘네가 얘네가 이렇게 번식하기 시작한 말이야. 어떻게 되겠어, 얘네는?
Some are crushed or skewered.
찔려요. 인정사정 없어요. 아, 찔려요. 아, 찔려요. 다 찔려요. 찔려서 죽어요. 살아남을 수가 없지. 목을 찔려서. 물풀에도 아, 다 가시니까 말이야. 누가 저기서 살아남을 수가 없는 거야. 와, 빛은 서서히 서서히 닫히고 말이야. 어, 아, 여기에 얘네 좀 봐.
Eventually, its immense leaves press their margins against one another, totally cutting off the light from the plants beneath them.
가득 가득하지. 이 미터 된 애들이 이, 이 호수에 가득하지.
The battle is over, and victory is total.
잠깐만 멈춰주세요. 선생님은 이 영상을 볼 때 이때가 생각이 났어. 하나님이 사람들을 보시는데 어느 한 사람 한 사람 한 사람 정말 딱 한 가정만 빼놓고는 서로를 서로를 향해서 그렇게 가시로 찌르고 살아남을 수 없게 만드는 죄가 관영한 이때가 거의 우리가 사람이 이거를 볼 때 가시 수련을 볼 때처럼 하나님도 이 땅을 보실 때 그렇게 보셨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야, 얘들아. 자, 그래서 죄가 거의 아구까지 찼을 때 하나님께서는 생각을 이제 결심을 하셔. 내가 세상에 사람 지은 것을 한탄한다, 후회한다. 그래서 하나님은 쓸어버릴 계획을 가지시게 돼. 그래서 그건 선생님이 다 다음 주에. 그런데 그렇게 되기까지 사람들이 원수 아래서 이제는 우리의 영이 죽었기 때문에 서로를 향해서 이렇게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존재가 되었다는 것을 우리 한 번만 기억해보자. 자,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이렇게 본질상의 잔, 본질상의 진노의 존재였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정말로 어둠 그 자체였고 사망 그 자체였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원수는 저렇게 우리가 빛을 경험할 수 없도록 가로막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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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광채를 늘 막오나, 그러나 하나님 아버지, 정말 우리는 살게 하시는, 정말로 살게 하시는 그 은혜로 말미암아 어릴 때부터 하나님의 빛을 붙잡아 살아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고, 특히나 우리 아이들 하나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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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